사 번 봅시다. 각 에이에프디의 크기를 구하라 했지. 자, 보면은 일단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정사각형이고 내부의 삼각형 에이이에프가 주어져 있는데 이때 한 내각의 크기가 사십오 도. 자, 이때는 어, 삼각형 에이비, 삼각형 에이비를 삼각형 에이비이를 복사해. 컨트롤 C. 그 다음에 얘를 삼 번 에이디 위에 붙여보자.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. 이때 이 점을 편의상 E 다시를 할게. 그러니까 저도 빨간색 삼각형은 기본적으로 합동인 상태지. 같은 삼각형을 붙였기 때문에. 그래서 일단 알 수 있는 사실은 에이이와 에이이 다시 길이 같다는 거. 그리고 각도가 같다는 것도 알 수 있네. 편의상 이 부분 디에이에프의 각도를 X를 할게. 잘 안 보이네. 이 부분 각도를 X 이렇게. 그럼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점과 X를 더해서 구십일 안 구십 아니지, 사십오 도지. 점과 X를 더해서 사십오 도라는 걸 알 수 있네. 자, 이 상태에서 우리는 삼각형 에이이에프, 삼각형 에이이에프와 에이이 에프 이렇게 두 삼각형을 비교해보고 싶어. 일단은 에이이와 에이이 길이 같고 에이에프는 공통이니까 당연히 길이 같겠지. 그리고 끼인 각을 보니까 두 변 사이 끼인 각이 어, 초록색 삼각형은 사십오 도고 저 보라색 같은 경우는 점 X 더하기 때문에 끼인 각이 사십오 도라는 거. 즉 저 두 삼각형은 두 변 길이 같고 끼인 각이 같다는 걸 알 수 있겠지. 그래서 둘이 합동이 되겠지. 에스에이에스 합동. 우리는 각 에이에프디 여기를 X라 했을 때 대응각 이 부분의 각도가 X가 되겠지. 그래서 X를 구할 수 있네. 세가 사십오, 그 다음에 육십오, 그리고 X를 더해서 백팔십이 되기 때문에 X가 칠십이라는 것, 칠십 도라는 걸 알 수 있겠지.